자, 오늘은 이제 고난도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저번에 배웠던 게 상대도수를 배웠어. 전체분의 계급수. 그러니까 만약에 40개 중에 3개다 하면은 40분의 3으로 해가지고 소수로 계산했지. 그리고 상대도수를 이제 표를 이제 그래프로 나타내는 거. 이렇게 했었지. 자, 한번 1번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오른쪽은 어느 마트에서 판매하는 귤의 무게를 조사하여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이다. 20번째로 무거운 귤이 속한 계급의 상대도수는 20번째로 무거워. 그러면은 이거 채보면 되지. 여기 0이니까 여기는 11. 그리고 여기가 당연히 그러면 10 넘으니까 여기가 20번째에 속하겠지? 그럼 여기에 상대도수. 아, 상대도수가 없네. 계산을 해야겠네. 얘는 14개, 그다음에 얘는 13개, 그다음에 얘는 8개, 얘는 4개. 다 더하면은 12, 25, 그다음에 39, 39니까 총 50개가 있네. 50개 중에 14개 여기에 속하니까 0.28이 되겠네. 상대도수는 5번. 자, 2번. 다음은 제2네 반 학생들의 시력을 조사하여 나타낸 상대도수 분포표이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상대도수 분포표네. 자, 도수랑 상대도수. 이거는 비율, 이거는 수가 되겠지. 전체 1분의 얘가 0.1이야. 그럼 여기 몇 명일까? 여긴 당연히 30명이겠지. 자, 그럼 여기는 0.3이야. 그러면은 전체 개수는 몇 명이 될까? 이 3배니까 여기는 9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럼 여기는 몇 명이 될까? 12, 요렇게 더하면 12고, 12에다가 9 더하면 21. 그럼 여기도 9가 되겠네. 그럼 여기는 상대도수는 0.29, 뭐 다 채워보죠. 0.1, 그 다음에 0.3이 되겠네. 이거 더하면은 7, 요것도 1. 그럼 A 더하기 B는 9.2가 되겠네. 차분차분히 개념에 따라 하면 되겠다. 다음은 어느 중학교 학생들의 국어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인데 일부가 찢어져 보이지 않는다. 성적이 70점 이상인 학생이 전체의 70%다. 70점 이상이야. 그럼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합은 상대도수는 0.7이겠네. 여기까지 70점 이상이니까. 그러면은 여기 0.7이니까 남은 거는 여기가 0.2가 되겠네. 요거 알고. 60점 이상 70점 미만인 계급의 도수와 상대도수를 구하시오. 도수 여기 0.2니까 그럼 여기는 10명이겠네. 10명이고 상대도수는 0.2 이렇게 되겠네. 자, 개념 문제네. 여기는 별로 어렵지 않다. 그리고 4번. 오른쪽은 밤 6, 60개, 전체 60개래 60개의 무게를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 분포표이다. 무게가 9g 이상 13 미만인 밤의 개수와 13g 이상 17g 미만인 밤의 개수의 비가 1대2다. 얘가 1대2래 비율이. 무게가 13g 이상 17g 미만인 밤의 개수를 구하시오. 1대1에 나머지를 우선 구해보자. 얘는 0.3, 얘가 0 하면 0.4지. 모자란 거는 얘네들은 0.6인데 비율이 1대2야. 얘는 0.29, 얘는 0.4가 되겠네. 그럼 13g 이상 17g 미만인 상대도수가 0.4니까 60개에 0.4니까 24개가 되겠네. 곱하면 되지? 60 곱하기 0.4. 자, 이렇게 되고 5번. 5번. 다음 현기네 반 학생들의 수학 성적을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이다. 상위 30% 이내에 들려면 최소 상위 30%, 최소 몇 점을 받아야 하는지 구하시오. 자, 상위 30%. 요 비율이 나왔지? 그럼 그걸 가지고 유추해야지. 반 줄어들었으니까 얘는 2고, 상대도수는 얘가 2배 반 됐지. 그러면 얘도 2배 반, 0.25가 돼야지. 자, 30% 이내는 여기 딱이네? 여기 구할 필요가 없지. 80점 이상 맞아야지. 80점 이상 맞아야지 상위 30% 안에 들겠지. 자, 6번. 오른쪽은 은지인의 반 학생들의 과학 성적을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이다. 분포표래. 성적이 70% 미만인 학생 수와 70점 이상 80점 미만의 학생 수가 같대. 얘네들이랑 얘랑 지금 같대. 그리고 80점 이상 90점 미만인 학생 수가 4일 때 80점 이상 얘는 4명이래. 4명일 때 전체 학생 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자, 얘랑 같대. 그럼 얘네 상대도수는 0.35가 되겠지. 그럼 이게 몇 명이 몇일까? 0.35, 그럼 0.7, 0.8. 그러면 얘가 0.2가 되겠네. 0.2가 4명이면은 1 되려면은 5 곱하면은 20명이네. 20명. 이렇게 되겠네. 그렇게 어렵진 않네. 자, 7번.
자, 오른쪽은 어느 중학교 학생 50명이 1년 동안 놀이공원을 이용한 횟수에 대한 상대도수의 분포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계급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다. 맞지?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5회 이상 7회 미만이다. 맞지? 이용 횟수가 7회 이상인 학생은 전체의 30%다. 얘 0.2, 얘 0.1이니까 더하면 30% 맞네. 자, 이용 횟수가 3회 이상 7회 미만인 학생은 32명이다. 한번 볼까? 얘는 0.28, 0.28 맞지? 2, 4, 6, 8. 얘는 0.32. 그러니까 두 개 더하면은 0.6이지. 6, 5, 30인데. 아니네. 30명이네. 30명이네. 얘가 틀렸네. 4번. 틀렸지? 뭐 그냥 틀렸으면 그냥 하는 거야. 두 개 구하는 거 아니니까. 자, 8번. 오른쪽은 어느 해 프로농구 선수의 40명의 자유투 성공률에 대한 상대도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자유투 성공률이 10번째로 좋은 선수가 속한 계급의 계급값 X, 자유투 성공률이 60% 미만인 선수의 선수는 전체의 Y%일 때 X 더하기 Y를 구하시오. 10번째로 좋은 선수, 10번째로 좋아야 돼. 40명의 10번째면은 0. 상대도수로 0.25여야겠지. 0.25겠지. 그러면은 0.05, 05, 0.1, 얘는 0.3. 그러면 얘가 0.25번째니까 얘는 여기 그룹에 속하겠지. 속한 계급의 계급값은 몇 퍼센트냐고? 계급값은 그러면은 X는 75% 5겠지. 그리고 자유투 성공률이 60% 미만인 선수는 전체의 몇 퍼센트인가? 60% 미만이니까 여기는 0.05, 0.15니까 0.5, 이거 두 개 합하면은 0.2지. 0. 상대도수로 0.2면은 전체의 20%라는 거지. 그러면은 y는 20이야. 그러면은 x 더하기 y는 95가 되겠네. 자, 9번. 오른쪽은 수민이네 마을 사람들의 나이에 대한 상대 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의 도수가 24명일 때, 딱 봐도 여기가 24명인 거지. 24명일 때 나이가 10세 이상 25세 미만인 사람의 수는, 자, 상대도수가 여기는 0.32, 0.32야. 0.32 24명이야. 그럼 전체 몇 명일까? 3이니까 0.1은 8이고, 전체는 80명이겠네. 80명이네. 80명인데 10세 이상 25세 미만이니까 여기 상대도수는 0.1, 1, 0.12, 0.5 아니네. 하나, 둘, 셋, 넷. 4개로 나눴네. 그러면은 0. 여기가 15겠지? 0.15니까 하나, 둘, 셋, 넷 맞네. 0.15니까 상대도수 그러면 80 곱하기 0.15, 이거는 8, 8이고 8의 반이니까 12네. 그럼 12명이 되겠다. 1번. 자, 10번. 오른쪽은 어느 동호회 회원들의 하루 동안 라디오 청취 시간에 대한 상대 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것이다. 청취 시간이 30분 미만인 회원이 40분 이상인 회원보다 10명이 적다고 할 때 이 동호회의 전체 수를 구하시오. 자, 0. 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0.8이고, 0.08이고, 이거는 0.16이겠네. 하면은 0.24인 거고, 그리고 얘네들은 몇이야? 0. 하나, 둘, 0.24, 얘는 0.12, 얘는 0.08, 얘는 0.2, 0.23, 0.44네. 그러면은 10명이 얘가 10명이 적어. 차이가 몇이야? 0.2가 적은데 10명이래. 그러면은 전체 횟수는 50명이네. 그치? 비율과 전체 수, 이거를 잘 이해하고 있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네. 50명. 자, 그 다음 11번. 오른쪽은 어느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의 사회성적에 대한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인데 일부가 훼손되어 보이지 않는다. 사회성적이 60점 이상 70점 미만인 학생 수와 70점 이상 80점 미만의 학생 수의 비가 9대 7이다. 90점 이상인 학생 수가 10명일 때 이거는 비율이고 이건 10명일 때 90점 이상 미만인 학생 수를 구하시오. 90점 미만. 잠깐만. 70점 이상 90점 미만. 우선은 여기가 10명이래. 그러면 몇이야 상대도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이니까 0.04가 10명이야. 0.04가 10명이야. 그러면은 0.02는 5명이고 이거 50 곱하면 되니까 50 곱하면 1 되니까 50 곱하면 250명이네. 전체 250명이야. 전체 250명인데 자, 그러면은 상대도수를 제대로 써야겠다. 여기니까 0.1 하나, 하나, 둘, 셋, 0.16, 그 다음에 모르고, 모르고, 얘는 얘도 0.16이네. 0.16, 0.04. 얘가 10명이고 전체 250명이야. 그러면은 얘네들은 4배니까 40명, 40명. 그럼 전체는 얘는 90명이지. 90명 빼면은 얘네 합하면은 160명이야. 근데 이게 9대 7이래. 9대 7이니까 9대 7이면 전체 16분의 9, 16분의 7이야? 16분의 9, 16분의 7이니까 얘는 90명이고 얘는 70명이네. 딱 나오지? 그러면은 70점 이상, 90점 미만. 얘네들이지? 70점 이상, 90점 미만. 얘네 둘이니까 110명이 되겠네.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채점 한번 해봅시다. 과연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 계산 실수나 또 이런 게 있었을까? 한번 봅시다. 예, 114쪽 5, 9.5, 9.2, 10, 0.2 맞고 24개 80.20, 24개 80.20 맞고, 그 다음에 4, 95, 1, 4, 95, 1, 그 다음에 50, 110, 50, 110. 그치. 차분히 읽어서 하면은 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 자, 고난도 문제 뒤에 거는 나중에 다음에 풀어야겠다. 오늘은 여기까지.